나의 모든 것들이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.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드리 나를 받아주소서. 일어나시죠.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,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뻐하고 기념하고 선포하기 위하여 오늘 이 아침 저희들이 또 모였습니다. 오늘 주 앞에 나올 때에 동방 박사들이 그들의 최상의 선물로 예수님 경배한 것처럼 우리 마음의 사랑을 담아 헌금을 드렸습니다. 이 헌금은 남 모르는 눈물을 흘리고 사는 어려운 가족들을 돕는 데 사용될 것입니다. 주님, 이 헌금이 사용될 때에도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들의 마음이 새 힘을 얻어 좌절된 삶을 돌파하고 나갈 힘을 얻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. 예수님을 사랑하여 주님께 드린 이 예물, 그 가슴을 주님께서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. 야브네 홀을 위하여 저금통을 또 드립니다. 주님, 이 저금통이 얼마 액면이 될지 그거는 주님께 중요하지 않습니다. 소년이 드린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처럼 야브네 홀을 이루는 하나님의 씨앗이 작업 씨앗이 될 줄을 믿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예물을 드릴 때에 우리 권숙자 어머니, 이상훈 선생님, 김주현 집사님, 현우, 지윤이 가족이 주 앞에 예물을 봉헌합니다. 사랑하는 종의 가정이 예수님을 가장으로 모시고 날마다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햇빛을 바라보고 사는 식물처럼 날마다 하늘의 복을 누리며 복을 이 땅에 반사하는 영광스러운 가문을 이루게 하시기를 원하며 그 산업에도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. 오늘도 우리의 예물을 받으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 우리 권숙자 어머님 가족, 이상훈 선생님 가족 힘찬 박수로 축복해 주십시오. 이제.